안녕하세요. 피규어 프라모델 전문 채널 이공칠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스턴 모델에서 발매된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프라모델 코팅 한정판 unboxing을 준비했습니다. 이 녀석은 딱 삼천 채 한정으로 발매가 돼서 예약이 굉장히 치열했는데요. 예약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품절되거나 혹은 이제 프리미엄이 붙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아, 저도 이거 예약한 샵에서 혹시 쇼트가 나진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무사히 배송이 잘 왔습니다. 사실 중국 쪽에서 미리 리뷰가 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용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이 골드 색상이 좀 많이 옅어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과연 실제로 발매된 양산품은 어떨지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열기 전에 박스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야, 전면에는 이렇게 아이언맨 사진이 아주 이쁘게, 어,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하, 어벤져스 엔드게임 그리고 아이언맨 뭐 마크 팔십오 플라스틱 모델이다 이렇게 써 있고요. 이건 중국어로 뭐, 아, 복수자 연맹 어벤져스를 뜻하는 뜻이고, 이건 그냥 프라모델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 뜻이고, 여기는 이렇게, 아, 같이 개발한 그 회사들 명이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좋네. 아, 미치겠다. 아, 옆에 보시면 이렇게, 어, 구성품하고, 어, 포징이나 이런 사진들 붙어있네요. 여기 한정판에만 들어있는 요 메탈 프레임, 하, 요게 또 묵직한 손맛을 더해줄 것 같아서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옆에 살펴보면 어우, 여기도 하, 멋지게 또 프린팅이 되어 있네요. 아, 이 이미지 너무 멋지다. 마블, 아, 이거 공식 라이센스예요. 중국에서 나왔다고 해서 이거 비, 비라이센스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실 수도 있는데 공식 라이센스를 받은 제품입니다. 요즘 중국에서 나오는 라이센스 제품들 퀄리티가 어마어마해요. 장난 아니에요. 이 이펙트 파츠들도 한정판에는 일반판보다 좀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 여기 밑에는 뭐 똑같은 이미지 같은데 어쨌든 똑같이 이미지가 프린팅 되어 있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어, 하나 더 들어있네요. 아, 이게 여기 이 회사에서 울트라맨도 발매됐었는데 울트라맨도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었어요. 이게 박스 안에 이렇게 감싸는, 어, 종이가 한 번 더 들어있고, 이걸 열면은 본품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어벤져스 A 굉장히 고급지게 되어 있네요. 짜잔! 아, 곱습니다. 고와. 아, 역시 이게 이래서 코팅판을 사는 거야 다들. 아, 이거 진짜 대충 봐도, 아, 근데 아, 골드가 샘플로 봤던 것보다는 음, 그래도 좀 덜 옅은 것 같긴 한데요. 이거 봉지 뜯어봐야 알겠네요. 아.
스탠드. 아, 얘는 이게 무거워서 뜯어졌네. 이거 좀 아쉽네. 근데 이건 뭐, 잠깐만, 그건 부품도 뜯어진 게, 아, 부품도 좀 뜯어졌네. 이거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파손된 건 없는 것 같으니까요. 넘어가도록 하고. 어쨌든 이 스탠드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이거 다 봐야지. 이거 이렇게 스탠드가 들어있고, 이것도 스탠드에 붙이는 스티커입니다. 이거 메탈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반짝반짝 빛나는 효과. 이게, 아, 그 쇠소리 나던 게 이게 열려서 그런 거였네. 하, 참 이거 좀 아쉽다. 이거 부품 다 들어있는지 확인해 봐야겠는데. 어쨌든 한정판에만 들어있는 요 메탈 프레임. 일반판에 이게 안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 뭐 퍼티나 이런 걸로 해서 무게감을 좀 줘야 될 것 같긴 해요. 아우, 친절하게 이 배터리도 다 들어있고, 이 엘이디 모듈. 이번에는 이게 이, 이전에 울트라맨에서는 요 엘이디 모듈 껐다 켰다 하기가 되게 좀 불편했는데 아이언맨은 좀 편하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거는 제가 조립을 해보고 상세 리뷰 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뭐야? 잘못된 설명서. 아, 설명서 오류난 거 이렇게 수정한 거 이렇게 들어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뉴얼. 아, 뭔가 되게 오밀조밀하게 돼 있어요. 아, 약간 눈이 아프네, 매뉴얼이. 근데 좀. 그러면 뜯어서 런너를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 런너입니다. 광빨 죽인다. 아, 이거 보이시나요? 아, 진짜 번쩍번쩍하게 너무 이쁘죠? <laughs> 이게 사실은 뭐 코팅이라고 하긴 하는데 런너제 도색 방식이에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도색하기 전에 일반 런너 색깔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런너제 도색 방식이어서 군데군데 아주 살짝 뭉침이나 균일하지 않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도 아까 살짝 봤을 때는 약간 뭉친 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게 많진 않고 전체적으로 퀄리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A 런너였습니다. 예, 다음 B 런너입니다. 마찬가지로 레드 코팅인데요. 우와, 이 색감이 묵직한 게, 어, 반짝반짝하면서도 묵직한 게 진짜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B 런너였습니다. 다음 C 런너 역시 레드 코팅 부품이고요. C 런너였습니다. 다음 디 원 런너 하, 역시 레드 코팅인데요. 아, 확실히 아이언맨이 이게 굴곡진 곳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광빨이 두 배로 더 잘 받는 것 같네요. 사자비 같이. 이렇게 작은 부품들까지 도색이 잘 돼 있어요, 생각보다. 예, 디 원 런너였습니다. 다음 디 투 런너. 아, 이것도 진짜 이쁘다. 예, 디 투 런너 특이사항은 별로 없고요.
디투 러너였습니다. 다음 E 러너. 와, 요 녀석은 등에 붙는 그거 리포큐서였네요. 어쨌든 그거 부품 같네요. 메인으로. 근데 이게 보시면 이렇게 약간 입자가 크거나 이렇게 이물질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긴 하네요. 근데 확실히 곡면이 있는데 더 신경 써서 그런지 곡면이 있는 곳은 이런 현상이 없는데 이렇게 평면으로 되어 있는 데는 이런 현상이 작, 아주 조금은 있네요. 이것도 살짝 이물질 들어간 것 같고 뭉친 건지 어쨌든. 어쨌든 E 러너였습니다. F 러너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어, 레드 코팅되어 있는 부품이고요. 이 F 러너는 두 장 들어있습니다. 아니 진짜 너무 반짝반짝거리는 너무 이쁜데? F 러너. 다음 G 러너입니다. 아, G 러너부터는 실버, 실버 도색되어 있는 부품인데요. 보시면 약간 반다이 액피 비슷한 느낌이에요. 가까이서 보시면 짜잔. 근데 개인적으로 반다이 액피가 입자가 조금 더 굵고 좀 더 반짝거리는 것 같아요. 울트라맨을 갖고 와봤습니다. 이게 반다이 엑스트라 피니시고요. 요게 이스턴 모델의 실버 도색. 비슷하죠? 아 근데 이게 반다이 엑스트라 피니시의 입자가 살짝 더 굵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하지만 광빨은 더 좋아요. 어쨌든 둘 다 이쁘다. 결론은 둘 다 이쁘다. 네, G 러너였습니다. H 러너입니다. 역시 실버 도색된 제품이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그래도 균등하게 이쁘게 잘 도색이 되어 있어요. 역시 실버 부품이고요. 이쁘게 잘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H 러너였습니다. 다음 I 러너, 계속해서 실버 도색된 부품들이고요. 아, 이 수축이 좀 보이네, 이런 데는. 근데 이거 보니까 가려지는 것 같아요. 다른 부품 가려지는 데라서 크게 티는 안 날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여기는 밖에 보이는 데도 수축이 있습니다. 역시 아직은 반다이 기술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I 러너였습니다. 다음 J 러너, 역시 실버 부품이고요. 이 녀석도 두 장 들어있습니다. 뭐 특이사항이 없네요. 네, 없습니다. J 러너였습니다. 다음 K 러너입니다. 아, 문제의 골드 색상 K 러너인데 우선 이게 화면으로 조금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 실물로 보시면 이게 화면을 보는 것보다 좀 더 밝아요. 그리고 좀 더 누리끼리한 색이어서 확실히 조립하고 나면 조금 아쉬울 것 같긴 하네요. 샘플에서 나왔던 그 골드보다 좀 나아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묵직해졌고, 그 샘플에서 이것보다 좀 더 누리끼리하고 약간 반짝반짝한 유광이었는데 실제 양산품에서는 조금 더 메탈릭하고 묵직하게 좀 바뀌었습니다. 조립을 해보고 기존에 중국 쪽에서 나왔던 그 샘플 리뷰하고 비교를 해봐야겠어요. 색감이 좀 나아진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요 골드는 이게 다 부품분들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거라서 그런지 undergate가 좀 덜 돼 있어요. 이런 데도 이런 데도 다 undergate가 아니고, 근데 저런 건 어차피 부품들 뭐 몰드 같은 거 사이에 들어가는 거라서 티가 안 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K러너였습니다.
자, L 런너입니다. L 런너 역시 골드 색상인데요. 어, K 런너하고 색감이 살짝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 보시면 K 색상이 조금 더 밝은 것 같기도 한데 똑같네. 똑같습니다. 예, L 런너였습니다. 엠 원 런너입니다. 일단은 이게 부품이 떨어져서 왔어요. 그리고 얘는 프레임이라서 그런지 안에 완전 들어가 있는 프레임이라서 그런지 딱히 뭐 메탈릭 사출이나 그런 것도 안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어쨌든 엠 원 런너였습니다. 다음 엠 투 런너. 얘는 두 장 들어있고요. 얘도 프레임이라서 딱히 뭐 언급할 사항은 없습니다. 엠 투 런너였습니다. 다음 엔 원 런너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실버인데요. 얘는 어, 팔이나 무릎에 들어간 관절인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 엔 원으로 돼 있잖아요. 전 그래갖고 엔 투로 계속 찾았는데 매뉴얼 보니까 엔 투 런너는 없더라고요. 뭐 베리에이션 염, 염두에 둔 건지 왜 엔 원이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보시면 이게 입자가 고르지 않네요. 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입자가 고르지 않게 도색이 된 부분이 좀 있네요. 여기도 좀 그렇고 뭐 관절이라서 안쪽에 들어가는 거니까 크게 티는 안 나게 할 텐데 그래도 살짝 아쉬운 부분. 엔 투가 없는 엔 원 런너였습니다. 다음 오 런너입니다. 얘도 실버로 도색된 부품이고요. 오 원 런너였습니다. 오 투 런너입니다. 얘도 두 장 들어있고요. 골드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딱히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오 투 런너였습니다. 오 쓰리 런너입니다. 야, 얘는 투명 부품에다가 화이트 펄 도색을 해놨어요. 오 쓰리 런너였습니다. 다음 피 원 런너입니다. P는 전부 다 이펙트 파츠인데요. 근데 아, 우선 피 원 런너만 살펴보면 약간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게 조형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조금 아, 좀 더 디테일하고 복잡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살짝 아쉽네요. 피 원 런너였습니다. 피 투 런너입니다. 이건 블레이드에 들어가는 부품인데요. 어, 투명도가 굉장히 좋네요. 이거는 어, 이게 괜찮고 색감도 이쁘고 아, 잘 나왔다. 아, 요거는 칭찬해. 피 투 런너였습니다. 피 쓰리 런너입니다. 아, 요건 또 이거 나노 캐논에 들어가는 건 부품인데요. 일반판에 이게 하나 들어있는데 한정판에는 이게 두 개 들어있어서 요 피 쓰리 런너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또 불이 들어온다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이쁠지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피 쓰리 런너였습니다. 큐 원 런너입니다. 골드로 코팅되어 있고요. 이것도 뭐 딱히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큐 원 런너였습니다. 큐 투 런너입니다. 보통 레드 색상 러너는 다 앞에 있었는데 왜 뒤에 있나 싶긴 하네요. 아마도 가장 바깥에 장착되는 장갑 부품들이라서 이 뒤에 있는 알파벳을 빼놓은 것 같긴 합니다. 네? 아, 진짜 근데 아, 이쁘다. 큐 투 런너였습니다. 알 원 런너입니다. 알 원 런너는 이거 스탠드 부품인데요. 뭐 딱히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알 원 런너였습니다. 알 투 런너입니다. 얘도 스탠드에 들어가는 부품인데요. 이거 보시면 스탠드에 이게 집게가 들어가 있어서 집게를 딱 잡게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홈이 파져 있잖아요. 이 안쪽에. 여기에 스폰지가 들어가서 제품에 기스가 나지 않도록 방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것도 만들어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살펴보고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 투 런너였습니다. 얘는 그냥 Q 런너, 스탠드인데 Q가 붙어있네요. 왜 Q로 붙어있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여기에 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반짝반짝거리는 스티커가 들어가서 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샘플로 제가 봤을 때. 어쨌든 아, 여기도 부품이 떨어져 있는데 뭐 파손된 건 아니니까. 큐 러너, 스탠드 러너였습니다. 예, 다음 한정판에만 들어있는 메탈 프레임들인데요. 어, 이것도 뭐 사실 뭐 퀄리티를 논하기 전에 일단 메탈이 들어, 들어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메탈 프레임들이었고요. 엘이디 모듈입니다. 엘이디 모듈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들어갑니다. 이거 양 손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뭐 얼굴하고 가슴 그리고 등짝 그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엘이디 모듈이었습니다. 예, 다음은 공구하고 뭐, 뭐 나사 이런 건데 이거 아마 스탠드에 스탠드 조립할 때 쓰는 부품들인 것 같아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스펀지 부속 부품들이었습니다. 이 손은 전부 다 이렇게 완성형으로 들어있는데요. 역시나 레드로 이쁘게 도색이 되어 있고요. 반짝거리는 게 이쁘죠. 아, 좋다. 조형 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펙트 파츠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이저 발사하는 거 이펙트 파츠인데요. 여기다가 이거 이렇게 꽂아서 딱 하게 되는데, 아이고 잘 안 꽂히네. 잘 안 꽂히는 건 둘째 치고 이 이펙트 파츠 연질이라서 그런지 좀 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으시면 좀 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체가 별로 안 이뻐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개인적으로 이 이펙트 파츠는 저는 실망입니다. 이 이펙트 파츠는 날아다닐 때 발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불길 같은 거를 표현하려고 한 것 같은데 원래 껴져 있어야 되는데 안 껴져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끼려고 보니까 잘 껴지지도 않아요. 이거는 뭐 불량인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는데 아, 좀 아쉽네요. 어쨌든 이펙트 파츠 얘네도 역시 이것과 이렇게 조합해서 쓰는 이펙트 파츠들입니다. 이렇게 조합해서 쓰는 이펙트 파츠입니다. 요거는 짧은 거, 그리고 굵은 거, 긴 거, 손바닥, 발바닥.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쉽네. 지금까지 이스턴 모델에서 발매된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한정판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일단은 중국 리뷰에서 봤던 것처럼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일단 상세한 평은 좀 만들어 보고 리뷰를 하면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러너만 봤을 때는 어, 꽤나 고품질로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공개됐을 때부터 제가 너무 만들고 싶어졌었는데 실제로 이게 제품을 만져보니까 한 삼천 배는 훨씬 더 만들어 보고 싶어졌습니다. 언박싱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이 도색 버전은 삼천 체 한정판이라서 구하기가 쉽진 않지만 어, 최근 공개된 일반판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골드 색상은 일반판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했어요. 일반판도 반, 발매가 되면 같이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계속 언박싱만 업로드해서 언박싱 전문 채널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아닙니다. 그동안 요런 녀석도 만들고 요런 녀석도 만들고 요런 녀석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제품들의 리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